단순하게 배우면 단순하게 까먹어서. 자, 밀폐된 용기를 하나를 준비를 할게요. 여기에는 물을 채우자. 온도는 뭐 이십오 도씨라고 할까요? 저기 위에는 진공이라고 하고 이 상태에서 출발을 시켜 볼 건데 가만 냅두면 증발을 하겠지? 증발을 왜 하는지 생각해 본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 물을 확 뿌렸어. 그럼 증발을 하겠지, 그치? 그럼 만약에 어떤 입자들이 증발을 할 수 있다. 근데 왜 이 물 중에서 어떤 입자만 증발을 하고 왜 나머지는 증발을 안 할까? 순차적으로 증발하잖아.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 있는 물 입자들이 똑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면 한 놈이 증발을 할 때 나머지를 다 증발해야 되, 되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거든? 물은 서서히 줄어든단 말이야. 그 왜 그럴까 고민해 본 적 있어? 아까 배웠던 그래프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짠, 종 모양 그래프, 물 거, 에이치 투 오, 액체 거, 종 모양 그래프. 대충 여기가 평균이겠죠? 여기 있는 물 입자들은 에너지가 높은 입자도 있을 것이고 에너지를 작게 가지고 있는 입자도 있을 것이고, 근데 평균 근처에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입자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그죠? 기화할 때 필요한 열을 뭐라 불러요? 기화할 때 필요한 에너지 혹은 열? 기화열이라고 배웠지? 기화열. 이쯤이라고 합시다. 좀 알기 쉽게 숫자로 표현을 해볼게. 이 평균 에너지를 오십이라고 좀 가정을 하고 내 마음대로 기화열은 백이라고 좀 해볼까? 그럼 분명히 뭐가 있을 거냐면 기화열보다 큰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입자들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그지? 즉, 이 전체 물 입자들 중에서 기화열보다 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입자들이 뜻이 있겠지. 있을 거라고. 이 친구들이 뭘 할 수 있어요, 앞으로? 기체로 날아갈 수 있는 거거든. 왜? 기화열보다 에너지를 더 크게 가지고 있으니까. 기체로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부에 있는 이 노란색들은 기체로 못 날아가. 왜?
내부에 있는 입자가 기체로 날아가는 걸 두 글자로 뭐라 그래? 끓는다라고 표현을 하거든. 끓으려면 끓는 점에 도달을 해야 돼. 그래서 표면에 있는 입자들, 표면에 있는 노란색 입자들만 기체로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표면에 있는 입자가 기체로 날아간다. 두 글자로 뭐라 그래요? 증발. 전체 중에 일부가 증발하는 거야. 물을 여기에 쑥 쏟아도 전체 중에 일부만 증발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 점점 줄어드는 거지. 자, 이제 생각을 좀 해봅시다. 여기 바닷물이 있거든? 한 바가지를 펐어. 그러면 이 한 바가지 모양대로 그대로 있을까? 바닷물이? 아니지. 주변에서 채워와가지고 다시 어떻게 만들어? 평평하게 만들지. 물 같은 경우에, 액체 같은 경우에는 중력 때문에 항상 아래로 작용하잖아. 아래로 흐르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한 바가지를 뜨고 두 바가지를 펀다고 하더라도 항상 물의 모양은 평평함을 유지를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표면에 있는 입자들 중에서 몇 개가 날아갔다 이거지. 그러면 그 부분이 뻥꾸가 뚫리지 않겠어? 그대로 가만히 있을까? 아니지. 옆에서 채워와서 언제나 평평함을 유지를 할 거예요. 요거 이해돼? 그럼 전체 중에서 일부가 증발을 할 건데, 전체 중에서 일부 퍼센트가 증발을 할 건데, 표면에 있는 총 입자수가 계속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항상 평평하잖아. 그치? 표면에 있는 총 입자수가 안 바뀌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입자수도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증발 속도가 일정한 겁니다. 시간이 지나도 증발 속도가 안 바뀌는 거예요. 이해가? 그래프로 표현을 해볼게. 가로축은 시간, 세로축은 속도, 증발 속도는 시간이 지나도 항상 일정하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일정한 속도로 여기에 뭐가 만들어져? 기체들이 만들어지겠지. 수증기들이 만들어지겠죠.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만들어지겠지. 그럼 저 기체들은 에너지가 똑같을까? 저 기체도 충돌을 하지 않을까? 그지? 그럼 저 기체들도 운동에너지가 똑같지 않아. 기체들도 운동에너지가 큰 놈이 있고 작은 놈이 있고 똑같이 종 모양 그래프를 그린단 말이야. 근데 뭐가 다를까? 평균은 다르겠지.
액체들의 평균 운동 에너지가 높을까요? 기체가 높을까요? 너무 뻔한 말인가? 기체가 높겠지. 왜? 에너지를 흡수해서 날아갔잖아. 그런 기체들의 평균이 더 높은 거야. 백오십이라고 하자. 됐어? 기화열이 어디에 있어요? 백이니까 이쯤에 있겠지. 대부분의 기체는 기화열보다 더 큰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별 문제가 안 돼. 근데 일부 기체는 이 초록색에 해당하는 것들, 일부 기체는 기화열보다 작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럼 얘들 어떻게 돼야 돼? 다시 액체로 돌아가야 돼. 다시 액체로 돌아가야 돼. 액화해야 되는 거지. 이걸 여기서는 응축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초록색에 해당하는 기체들은 다시 액체로 돌아가야 돼요. 자, 이제 생각을 좀 해보자. 기체는 계속 많아지고 있거든. 일정한 속도로 증발하고 있잖아. 그치? 시간이 갈수록 기체의 총량은 계속 많아지고 있거든. 기체의 총량이 계속 많아지고 있거든. 그럼 이 초록색에 해당하는 양도 점점 어떻게 돼? 많아지겠지. 그치? 시간이 갈수록 초록색에 해당하는 양들이 많아진단 말이야. 그러면 다섯 개 날아가면 결국 다섯 개 들어올 때까지 많아지겠지. 응축 속도는 시간이 갈수록 어떻게 돼야 돼요? 증가합니다. 그지? 초록색에 해당하는 양은 시간이 갈수록 증가합니다. 응축 속도는 증가하다가 어느 순간 어떻게 될까? 증발 속도랑 똑같아지겠네? 근데 구별돼? 초록색이랑? 구별되지? 어. 이 강의실은 칠판 좋은 거거든. 저기랑 비교했을 때 뭔가 좀 진하지 않아? 아, 모르, 모르겠어. 어? 저기 십 강의실 스튜디오예요. 저기 십 강의실은 스튜디오야. 어, 저기 우리 내 수업은 다 앞으로 저기서 할 거거든. 지금 말고. 저기 지금 설명회 때문에 책상 없앴는데 저기서 수업할 거예요. 어, 막 칠판도 이런 게 아니고 이제 메가스터디 칠판 있잖아. 어, 그런 거 달려있어. 이것보다 훨씬 더 진하게 보여. 이것도 되게 좋은 편이야. 자, 아무튼 이 속도가 똑같다는 게 어디서 오마주가 되지 않니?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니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물 액체를 반응물로 두는 거야. 그리고 물 기체를 생성물로 두는 거야.
그럼 오른쪽으로 가는 걸 두 글자로 뭐라 그래? 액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거. 증발이잖아. 거꾸로 기체에서 액체로 바뀌는 거. 여기서는 응축이라고 했지. 저기가 되면, 이 보라색 시간이 되면, 여기가 되면 누구랑 누가 똑같은 거냐면 증발 속도와 응축 속도가 똑같아지는 거네. 여기서는 증발 속도가 뭐가 되는 거지? 정반응 속도가 되는 거고 응축 속도가 역반응 속도가 되는 건데 그게 똑같은 거지. 우와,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똑같습니다. 얘, 얘를 뭐라 불렀어요? 평형 상태입니다. 그지? 저 보라색부터 평형 상태가 되는 거지. 여기에서 이제 화학 원에서는 안 배웠는데 이해를 돕기 위한 화투의 내용이 들어갑니다. 평형 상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액체는 어떻게 처리한다 그랬지? 일. 기체는 농도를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평형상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요인, 누구라 그랬어요? 온도. 그렇지. 온도가 바뀌지 않으면 에이치 투 오 기체의 농도가 바뀌지 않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농도는 부피에 대한 몰수잖아. 부피와 몰수의 비율이 일정하다 이거야. 그지? 그럼 생각해보자. 여기에 물을 더 부어. 여기에 물을 더 부어서 이 기체들이 차지하는 부피 비를 작게 만들었단 말이지. 그러면 압력이 증가할까? 이거부터 정의해볼까? 압력이야, 에이티엠. 처음에 초기 상태에는 증발은 하는데 응축은 안 해. 백 개 증발하고 한 개도 안 돌아가. 백 개만 증발하는 거야. 시간이 지나고 나면 백 개 증발하고 팔십 개가 돌아가. 그치? 증발은 일정한데 들어가는 게 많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기체의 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가 나중에는 증가하긴 하는데 그 양은 좀 적어지는 거지. 처음에는 기체의 양이 많아지니까 기체의 압력이 처음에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다가 평형에 가까워질수록 증가폭이 점점 무디어지다가 평형 이후에는 더 이상 기체의 양은 증가하지 않겠죠.
그지? 초반에 빨리 증가하고 나중에는 조금. 자, 그러면 더 이상 기체의 압력이 바뀌지 않을 때, 평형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기체의 압력을 요걸 증기압이라고 합니다. 정의하기 하나 참 힘들지. 증기압이라는 말은 기체의 압력이 아니라 기체와 액체가 평형이 되었을 때의 기체의 압력을 증기압이라고 해요. 즉 증기압이라는 말은 누구랑 누가 평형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야. 액체랑 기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야. 공존한다라는 거죠. 액체와 기체가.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 여기에 물을 더 부어서 기체들의 부피 V를 줄였단 말이야. 기체들의 부피 V를 줄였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증가할 것 같지? 얘를 줄이면 얘도 같이 줄어듭니다. 즉 응축하는 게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 값이 안 바뀌어요. 왜? 온도 의존이니까. 온도가 바뀌지 않으면 부피랑 몰수의 비율이 안 바뀐단 말이야. 여기에 물을 더 붓든 부피를 더 늘리든 이 몰수와 부피의 비율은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되게 되어 있어요. 온도가 안 바뀌면. 알겠지? 온도 의존이니까. 자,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증기압은, 증기압도 누구 의존이야? 온도 의존이에요. 증기압을 바꿀 수 있는 요인은 딱 하나밖에 없어. 온도. 가령 예를 들어 봅시다. 이 교실이 밀, 밀폐된 공간이고 내가 여기에 물을 한 동이를 준비를 했어요. 그 물이 증발을 하겠지. 파, 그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 평형 상태가 되겠지. 그지? 그때를 습도 백 퍼센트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습도를 언제 배우지? 중이 때 배우나? 어, 중삼 때 배우나? 그지? 습도 백 퍼센트라는 말, 포화 수증기량이 여기에서 온 거야. 포화 수증기량이. 온도에 따라 포화 수증기량이 달라진다라는 것도 여기에서 온 거야. 여기에 물을 그냥 두면은 그 다시 다시 물을 한 동이를 여기에 두면, 이게 충분히 두면은 증발 속도와 응축 속도와 똑같아집니다. 그럼 여기에 수증기의 양이 바뀌어 안 바뀌어? 더 이상 바뀌지 않겠지, 그지? 이걸 습도 백 퍼센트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온도를 올리면 증발량이 증가하는 거야. 습도는 계속 백 퍼센트인데 증발량이 증가하는 거야. 그래서 수증기의 양 자체가 많아지는 겁니다.
알겠지? 근데 이 교실을 반으로 잘랐어. 이 여기에서 이제 습도가 이렇게 백 퍼센트가 있는데 이 교실을 갑자기 반으로 탁 잘랐단 말이야. 그럼 습도가 어떻게 될까? 똑같이 백 퍼센트입니다. 단위 공간에 대한 단위 공간 안에 들어있는 수증기의 양이 안 바뀌는 거야. 그러니 공간의 크기와 증기하고 무관한 거지. 알겠지? 온도만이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온도가 증가해야 증기압이 어떻게 될까? 온도가 증가하면 증발을 잘해 못해? 온도가 증가하면 증발을 잘하겠지. 온도가 증가하면 증기압이 커집니다. 여기는 압력. 온도가 증가하면 증기압이 커지는데 그게 곡선이네? 이걸 증기압 곡선이라고 해요. 물고기 마취해 본 적 있니? 마취할 때 쓰는 그 이상한 냄새나는 약품 이름이 에테르거든, 에테르. 에테르는 증기압 곡선이 요래요. 에테르가 물보다 증기압이 좋습니다. 어떻게 비교할 거야? 똑같은 온도에서 비교해야지. 과학은 언제나 한 가지를 비교하는 거거든. 종류를 비교하고 싶으면 온도는 똑같아야죠. 똑같은 온도에서 에테르가 물보다 증기압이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에테르하고 물을 좀 비교해 볼게요. 증기압은 누가 좋아? 에테르. 잘 날아가는 성질을 세 글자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휘발성. 누가 좋아? 에테르. 근본 생각을 해볼까? 에테르가 왜 잘 날아갈까? 분자 간의 힘이 세서 약해서? 약해서. 그렇지. 에테르가 잘 날아가는 이유는 분자 간의 인력이 약하니까 기체로 잘 날아가는 겁니다. 물이 분자 간의 인력은 세. 기화할 때 필요한 에너지 누가 더 클까요? 물. 왜? 분자 간의 인력이 좋으니까 끊어내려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거지. Boiling point 누가 좋을까? 물. 왜? 분자 간의 인력이 세니까 얘를 끓이려면, 즉 인력을 끊어내려면 높은 온도가 필요한 거야. 왜 이것만 빨간색인지 알겠어요? 이게 뭐지? 분자 간의 힘이 바로 뭐지? 얘가 원인이지.
그리고 됐죠? 다시 증기압은 어떨 때의 압력이라고? 평형 상태가 되었을 때의 압력을 증기압이라고 합니다. 음, 여기서 또 대경이 같이 이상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친구를 위해서 간지나는 걸 한 개 보여드릴게요. 과학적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이 곡선인데요. 함수 없어요? 궁금하잖아. 그치? 이 곡선은 함수가 없어요? 있지. P는 증기압이에요. 자, 온도와 증기압에 대한 함수는 이렇습니다. 엘엔은 자연 로그 함수고요. 델타 H는 엔탈피라고 하는 거고, R은 기체상수라고 하는 거고요. 델타 S는 엔트로피입니다.